다시 돌아왔지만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재밌어. 재밌어요.
7번 질문은 너무 답이 뻔해요. 스케일링하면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 하나, 둘, 셋. 여기서 이제 O라고 하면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이제 항의에서 당신의 잘못된 답변으로 지금 이렇게 우리가 대표로 누가 우리 유태영 원장님.
항의가. <laughs>
네. 뭐 다들 이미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스케일링을 한다고 해서 치아가 잇몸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기존의 치아가 뭐 치석이 많이 쌓여서 치주염이라든가 풍치 때문에 잇몸이 내려가 있었겠죠.
네.
그게 치석이 제거되면서 보이는 거지 실제로 스케일링만으로 벌어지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스케일링하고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우리 박영민 선생님, 제가 임플란트 강의할 때 얘기하는 얘기 있죠. 블랙 트라이앵글, 그죠? 잇몸의 높이는 오히려 치석이나 이런 게 상관없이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그랬어요?
뼈에 의해서 결정돼요.
그렇죠. 두 치아 사이의 뼈와 두 치아 사이의 접촉점과의 거리와 잇몸의 원래 평소의 두께, 치아의 모양 이런 거에서 결정이 되는 거지 스케일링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그렇다고 거기는 치석을 그대로 두면 돼요? 김규태 선생님.
그거는 이제 쓰레기를 잊고 있는 거랑 같은 거죠. 예.
이렇게.
당장은 조금 따뜻할지 몰라도 이게
괜찮은데?
좋은 말씀이시네요.
괜찮죠?
네.
오, 박영민 선생님, 적어. 지금 내년에 우리 배워서 써먹어야 돼.
<laughs>
좋은
네.
김지선 원장님, 다음에 섭외할 사람 없을 때 김규태 원장님 좀.
네. 바로.
오, 괜찮아.
<laughs> 네, 굉장히 좋은 멘트였습니다.
어쨌든 치석은 쓰레기다. 자, 쓰레기를 어디서 치우면 될까요?
치과에서
치과에서.
치과에서. 1년에 몇 번? 2번 정도.
그렇죠.
그렇죠? 예. 8번. 교정은 성장기에 하는 것이 좋다. 성장기라고 하면 우리 중학생이라고 칩시다. 중학생이라고 쉽게 말할게요. 중학생 때 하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아, 의견이 갈리네. 오, 김규태 선생님, 왜 아니야?
좋다 나쁘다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성장기에 할 교정이 있는 거고 성장력을 이용해서 이제 성인 후에 이제 뭐 배열이라든지 아니면 수술이 계획되는 교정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이제 성장기 교정이 무조건 좋다 뭐 이렇게는 아닌 것 제가 잘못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말씀이세요.
네, 저는
지금.
네.
그렇게 생각해서 X를 들었습니다.
네.
네. 아마 이제 소아치과 원장님들이 계셨다면은 성장기 교정이 좋다! 이렇게 하실 거고, 성인 교정 전문치과 원장님도, 아이, 성인 교정이 아니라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긴 하지만, 우리 박영 선생님은 왜 중학생 때 하는 게 좋아요?
김기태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성장기 때 할 수 있는 것이 조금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미리 꼭 성장기 때 하지 않더라도 그때 한번 필요하다면 검진을 받고 이제 하는 게 좋지
네. 네.
네.
않을까. 그래서 이제 O를 선택했습니다.
네. 우리 유태영 선생님은?
네. 중학생 때 이 정도의 교정을 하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인이 되면
혹시 뭐 치과 근처에 중학교 있거나 그런 거 아니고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laughs>
어쨌든 그 나이 때 하면 확실히 뼈가 이제 완전하게 굳지 않아서 그런가 탄력성이 좋아서
네. 네.
네.
뭐 치아도 더 확 잘 펴지기도 하고 훨씬 고생을 좀 덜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근데 김규태 선생님은 진짜 아니라고 하는 경우는 나중에 성장하거나 늦게 후기 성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늦게 성장하거나 좀 틀어져 이런 경우.
거기까지 생각이 좀.
저는 그걸 염두에 두고 한 얘기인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구나. 근데 김규태 선생님 이제 구강외과 전문이다 보니까 나중에 수술하고 이런 경우를 많이 하니까 아마 자기 밥그릇도 신경을 써서 <laughs> 수술하고 이런 사람들은 미리 중학교 때 교정해버리면 안 되는데 나중에 턱수술을 해야 되는데.
다음 질문.
이거 다 시청자분들도 장난인 줄 알아요.
아, 예.
우리 김지 선생님.
저는 중학교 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유태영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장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케이스가 사실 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사실은 이게 정답이에요. 왜냐면 저는 OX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죠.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김지선 원장님 생각처럼 비슷하긴 한데, O도 아니고 X도 아니지만, 성장기에 해서 좋은 케이스가 있다면 그거는 그때 해야죠.
맞아요.
그렇죠. 그게 사실은 맞는 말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때 그런 판단은 누가 해야 돼요? 사실 치과에서 해야죠. 근데 우리나라는 가장 큰 잘못된 점이 또 각각의 집집마다 치과 의사 하나씩 다 있어가지고 시기를 결정해서 치과에 오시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게 또 문제가 됩니다. 사실 치과 의사들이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시기를 결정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또 무조건 커서 해! 어릴 때 하면 소용없대. 이것도 잘못된 거죠.
네.
다시 돌아왔지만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재밌어.
재밌어요.